저는 여전히 닥터마틴을 좋아합니다. 예전처럼 많이 사지도 않고 자주 신지는 않지만, 근데 요즘 진짜 신을 때마다 와, 진짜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잘 샀다, 진작 살걸 이러면서 신는 닥터마틴이 하나 있거든요. 저는 요즘 얘를 가장 많이 꺼내 신어요. 닥터마틴 폴리. 사실 이거를 정말 오래전부터 사고 싶어가지고 막 맨날 검색해보고, 그거 아시죠? 막 쿠폰 적용 다 해보고 막 결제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 딱 제 사이즈가 중고로 매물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 막 진짜 손을 벌벌 떨면서 연락했잖아요. 누가 먼저 사갈까 봐. 닥터마틴은 중고 거래도 진짜 괜찮은 게 이 가죽이랑 outsole이 정말 튼튼해서 어, 잘 닳질 않아요. 그래서 중고 매물도 컨디션이 되게 괜찮고 다르면 또 다른 대로 매력이 있고, 제가 당근에서도 팔아보니까 오히려 새거 느낌이 없어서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닥터마틴이 착화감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호기심에 사셨다가 한두 번 신어보고 중도 하차, 손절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중고 매물도 꾸준히 있더라고요. 아무튼 얘도 지금 닥터마틴 공홈에서는 정가 십팔만 원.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저는 진짜 하루라도 빨리 사서 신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정말 귀여운 게 세상을 구한다. 그런데 하, 사이즈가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제가 정 이백오십이고 닥터마틴은 항상 유케이 오를 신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얘도 유케이 오가 있어서 제가 냉큼 구입을 했잖아요. 그런데 딱 받아가지고 상자를 열자마자 한눈에 보기에도 작을 것 같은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가진 다른 닥마랑 대보니까 확실히 길이가 짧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황급히 막 유케이 육을 검색해가지고 샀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받아가지고 신어보니까 아, 그렇지. 내가 유케이 오를 항상 신는 이유가 있었지. 그랬었었지. 유케이 육은 확실히 발은 편한데 앞코가 길어 보여요. 제가 항상 같은 이유로 닥마를 유케이 오를 샀었는데 정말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항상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그래서 걔는 그냥 반품을 하고 이 유케이 오에 발을 갈아 넣기 시작합니다. 제가 닥마 신을 때 뒤꿈치에 밴드 말고 스포츠 테이프 붙이시라고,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 저 임신했을 때 찍었던 영상 같은데, 아무튼 스포츠 테이프는 지금도 애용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테이프를 붙이고도 아프기는 해도 물집 잡히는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이 폴리는 사이즈가 작게 나와서 생기더라고요. 근데 뭐 닥마 많이 신으시는 분들은 물집쯤이야. 일단 물집이 생기면 절대로 터트리지 말고 물집이 다 가라앉을 때까지 편한 신발 신으시면서 기다렸다가 다시 또 이 닥마를 신어요. 그러면 또 물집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또 물집이 없어질 때까지 편한 신발 신어요. 그러고 세 번째 신으니까 물집이 안 잡히더라고요. 양말을 신으면 확실히 꽉 끼기는 하지만 그래도 물집 없이 잘 신고 있고 매끈한 스타킹이랑 신으면 더 편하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스포츠 테이프를 붙이면 물집이 잡혀도 걸어 다닐만 해요. 이게 또 버클 때문에 발이 그냥 안 들어가거든요. 제가 그냥 보통 발볼에 보통 발등인데도 얘는 구두주걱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신고 벗을 때 좀 불편해요. 근데 물론 매끈한 스타킹 같은 거를 신고 신으면 쑥 들어가서 훨씬 편하기는 해요. 지금 보니까 제가 폴리의 단점만 나열한 것 같은데, 근데 뭐 닥마 많이 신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랄까 어, 모르겠고 나 그냥 이거 살 건데 그냥 사용 전 주의사항 같은 거랄까? 닥마 좋아하시는 분들 다 발 까지고 물집 잡힐 거 알면서 그냥 사시는 거잖아요. 그쵸? <laughs> 그런데 그런 불편함에 비해서 폴리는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엽다. 이거는 소장감. 하지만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왔으니까 발 사이즈가 작아서 뭐 발이 커 보이는 건 별로 개의치 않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up을 추천드리고, 저처럼 발 사이즈가 커서 더 커 보이는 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정 사이즈 가시고 플러스 스포츠 테이프 구입 플러스 물집을 견뎌라. 뭐 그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저는 이만 라이언 하원하러 가보겠습니다.